당당히 동참했다. 여러분, 내 아들은 돌아오지 않습니다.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? 아들 저수지에 던졌나? 몇 날 며칠 퍼내지만 아들은 보이지 않고 더러운 이승만 정권의 부정부패만 쌓여 가는구나. 아저씨들, 아줌마들, 여러분들, 내 금쪽 같은 아들 주열이 봤소. 우리 자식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아직도 소식이 없는데 이를 어쩌란 말이요. 하, 인정하고 싶지 않는 창원시 해안도로 이백이십 번지 마산 중앙부두.